자, 문제를 볼게요. 자, A 벡터가 2,1에 B 벡터는 4,4랍니다. <clears throat> 자, 이때 OP 벡터가 이렇게 있는데 얘가 P 벡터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네. 그래놓고 P 마이너스 A 벡터 내적 P 마이너스 B 벡터가 0이 돼버렸대. 그치? 자, 얘를 만족시키는 P가 있는데, P가 나타내는 도형의 넓이를 갖다 구하라는 거야. 그치? 이걸 만족하는, P 벡터가 P란 그 점이, 벡터는 좌표인 거 알고 있지? 그 점이 한두 개가 아닌가 봐. 그래서 그 놈들이 여러 개 있는데 그것들을 모아보면 어떤 특별한 도형을 만드는가 봐. 그치? 그러니까 P가 나타낸 도형의 넓이 물어보는 거지. 그치? 그러면 우리가 이 P 벡터를 찾아봐야 될 거 아니야. P 벡터를. 그럼 P 벡터를 어떻게 찾냐? 도형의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지만 그러지 말고 모르면 변수 잡는 거야. 자취의 방정식을 갈 거야. 자, P 벡터 모르니까 그냥 X좌표, Y좌표 성분 다 나왔으니까 모르니까 X좌표 몰라 X, Y좌표 몰라 Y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우리가 이놈의 모양을 어떻게 파악하냐? 문제 주어진 등식을 이용해, 요 등식을 이용해서 X, 이 P의 정체를 찾아보자고. 그치? 즉 X와의 관계식 한번 찾아보겠다 이거지. 얘를 이용해서. 그러면은 이거 그냥 우리 P차 A니까 P차 A 이놈의 성분 찾아. 왜? 내적해야 되는 거니까. 내적 성분 나왔을 때 끼리끼리 곱합은, 끼리끼리 곱합 이걸 이용하는 거잖아. 그러면은 P에서 A 벡터 뺀 거니까 얘는 x-2, 얘는 y-2. 이게 바로 <clears throat> P차 A 벡터야. 그러면은 이번에는 P차 B 벡터를 찾아보니까, 자, 여기서 이걸 뺀 거니까 x-4, 얘는 y-4 이게 된 거지. 그럼 이거 완성하면 돼. 완성해 보면은 끼리끼리 곱합이니까 둘이끼리 곱하니까 x-2 곱하기 x-4 더하기 얘들이 곱하니까 y-2 곱하기 y-4는 0 됐네. 그치? 그럼 이제 요 관계식의 모양을 놓고 이게 어떤 도형인지 파악하면 되는 거지. <clears throat> 정리해보니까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8 더하기 얘 y제곱 마이너스 6y 플러스 8은 0. 뭐야? 원이었네. 그치? 그럼 이놈의 우리가 도형의 넓이를 갖다 구하라? 그럼 원이었으니까 반지름 찾아주면 그냥 끝이잖아. 그치? 그래서 얘를 갖다가 완전제곱 더하기 완전제곱으로 가볼게. 자, 우리가 x제곱 마이너스 6x y제곱 마이너스 6y 한 다음에 8은 이쪽으로 넘겨놓으니까 마이너스 16 이게 되겠지?
그러면은 자, 완전 제곱 되려면 여기다 뭘 집어넣어? 9. 그럼 여기다도 9 넣어야겠지. 여기다 또 뭐 집어넣어? 9. 그럼 9 한 번 더 넣으면 되는 거지. 그러면 얘는 <clears throat> x-3의 제곱 더하기 y-3의 제곱 이게 된 거지. 그렇지? 그러면 얘는 우리가 몇이 됩니까? 2가 되겠지. 그렇지? 그러니까 뭐야? 중심이 3,3이고 반지름이 루트 2인 원이었네. <clears throat> 되겠지? 됐어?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반지름이 루트 2니까 넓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러므로 파이 r 제곱 루트 2 제곱 해서 2파이 이러면 끝이지. 되겠지? 됐나요? 자, 뭐 내적에 뭐 특별한 우리가 문제가 아니었고, 우리가 지금처럼 저 이렇게 나온 다음에 어떤 모르는 좌표가 나오면서 그 놈이 움직이면서 만드는 도형의 뭐 넓이, 길이 이런 걸 물어봤다. 자취의 방정식 이용할 텐데 모르는 점 나오면 뭐 우리 고1 때부터 했었잖아. 어떻게? 일단 변수 잡고, 그치? 이놈의 모양을 어떻게 얘를 놓고 우리가 얘를 놓고 도형의 성질을 이용해서 P의 정치를 밝히려고 그러지 말고 그냥 요 등식 완성하면 지가 알아서 우리가 관계식이 나오니까 그 관계식의 모양을 놓고 어떤 도형인지 그때 파악한다는 거야. 이해할 수 있겠지? 되겠죠? 별거 없죠? 자, 필요한 부분 정리하고 선생님 끕니다. 그렇게.